잠깐만, 나 지금 긁혔어. 우리 아저씨들 열일한다래.
아, 찾아.
찾아, 올려, 올려.
찾아. 올려. 올려, 올려.
우리 아저씨들 열일한다 어딨어?
안녕하세요. 열V VIX입니다.
VIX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13주년이에요.
반갑습니다. 맞아요. 너무 별빛도 축하하고 빅스도 축하합니다. 뭔가 음악을 이렇게 막 하고 싶다, 그치?
고릴라니 바니니니. 애기들이
네.
저희를 많이 보고 싶어 했을 거예요.
아, 그쵸.
사랑해.
그리고 오늘 젤리피쉬에서 이렇게 멋있게 세팅도 해주셨어요. 빅스 풍선을 준비해주시고.
맞아요.
그쵸.
아이가 빠졌다.
아, 이거 빠졌다. 아, 혁이가 빠져서 그래.
빅스.
자, 524 토크를 오늘 젤리피쉬에서 준비해주셨어요.
와. 젤리피쉬에서 524 토크를 와.
맞아요.
와.
지금 뒤에서 혁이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얘기해주시면 제가 혁이한테
그래.
네.
전달해드릴게요. 혁아, 여기 앉을래?
혁아 일로 올래?
여기 앉아.
안 나오기만 하면 되잖아.
자, 그래서 13주년 기념 소감도 한번 이야기해주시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13주년 동안. <laughs>
자, 오늘의 카메라 감독님은 혁이가 해주시는 걸로 하고.
근데 찍소리도 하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찍소리도 안 되고.
진짜 본분이 있으니까. 근데 슬리퍼 신고 온 거 어떡하지?
야, 그거 안. 야, 그거
이거 뭐야?
이거 주인인데.
슬리퍼 저거 거의 다 벗겨진 슬리퍼 아니야?
슬리퍼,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발가락이 벗어나는데.
근데 이제 우리 진짜 13주년 소감 한 번만 얘기해 줄 수 있어?
알았어요.
아,
고마워.
13주년 동안 많은 의미를 막 담고 싶고 이랬는데 이제는 고쳐.
고쳐, 나 이거 고쳐. 이거 이렇게.
아니, 진짜 한 번만 끝까지 말좀
아니, 니네가 하다 할 테니까 니네가 나한테 장난치지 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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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계속 같이 걸어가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집중 고쳐. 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너 하라며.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우리 고쳐야 될 것 같아.
알았어. 듣고 있어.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제 막 특별하지만 막 많은 의미보다도 뭐 앞으로 뭐 13년, 23년, 33년, 453년 이렇게 같이 924년 뭐 이렇게 같이 할 거니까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느낌이고요.
453년이 뭐예요? 아, 524.
그래서 뭐 몇 주년 몇 주년도 중요하지만 매일매일 여러분들 보고 싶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각자 이제 활동을 좀 하다 보니까 혼자 다니다가 이렇게 멤버들 만나니까 확실히 좀 마음이 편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안물 고쳐. 하이파이브 하려고 하는 거 고쳐.
고쳐. 아, 나 이거 나 손 든 거야.
그러니까 하이파이브 하려고 하는 거 고쳐.
손 든 거야 이거.
어쨌든 <laughs> 혁아, 딱 포인트를 잘 잡는다 확실히.
<laughs> 제가 준비해온 케이크인데요.
복숭아 케이크예요.
빰빠밤 빰빰빰빰. 사실은 젤리피쉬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요즘에 다 부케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보케거든요. 복숭아 케이크.
오, 정막 너무 좋아 이거. 내가 바로 원했던 건데. 아싸.
자, 태어나줘서 고마워. 5, 6, 7, 8.
축하해 Happy birthday to my love. 너 태어나줘서 그리고 내 곁에 있어줘서 불 켜줄래 my love.
이 촛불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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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소원 빌어야 돼.
자, 소원 빌고 거기서 같이 불자.
같이 빌어, 같이
자, 빅스 멤버들 다들 건강하게.
어머니 아버지 분들도 가족분들도 다 건강하고
우리 별빛들 제일 건강하게
황세준 대표님도 건강하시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불어야죠. 하나, 둘, 셋.
근데 별빛이 소원 빈 거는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라고 하시는 건 약간 아, 좋긴 하겠다.
그것도 근데 맞긴 해요.
별빛이 로또 당첨되면 좋죠.
케이크 잘라야지.
어, 그래. 좀 친절하게 말해줄 수 있어?
아, 미안해.
고마워.
케이크 혹시 한번 잘라줄 수 있어요?
잘라줄 수 있어?
해줄게.
천도복숭아를 먹어도 돼요? 먹을 수가 있나? 천도인데? 먹을 수가 있나? 천도인데? 먹을 수가 있나? 천도인데?
너는 진짜로 큰일이다. 안 고치죠 그거?
이거요?
어.
네, 이거는 고칠 마음이 없어요.
아니, 먹어.
마임 잘하네요, 마임.
자르는 느낌만 주고.
어? 아, 야.
별빛.
에이.
잘 먹겠습니다. 하나씩 먹으면서 축하.
근데 티슈 좀 주시면 안 돼요?
티슈 그거 근데 직접 가져가요.
아, 이거 셀프구나.
어, 셀프. 직접.
형 고쳐요.
가리면 안 돼, 그거. 그거 방송사고라 가지고. 그럼 이거 자, 근데 이거 진짜 좀 재밌는.
사랑해.
얘들아 제발 진행 좀 하게.
야, 그냥 이렇게 하다 끝내자.
그래, 자유롭게. 근데 이거 준비해 주신 건 해야 돼.
아, 그럼.
그치. 보이사 토크
이벤트 타임! 이벤트 타임!
퀴즈를 준비해 주셨어요. 역대 뮤직비디오 한 장면을 보고 맞추는 거예요, 곡을.
역대급이네.
자, 첫 문제 이겁니다. 하나, 둘, 셋.
에러! 뭐야, 뭐야.
아, 뮤직비디오를 보고 맞추는 거 아니에요?
뮤직비디오 보는 거 아니었어?
이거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이잖아.
아, 이게.
아, 스케치북에.
보지 마. 간다.
하나, 둘, 셋. 택운. 아, 레오.
뭐야?
아, 몰라?
이거 몰라?
차기 돌아가지고 아, 이거 하는 거 몰라?
이거 몰라? 정답.
모른다, 모른다.
뭘 몰라? 이거
하나, 둘, 셋.
기적.
<laughs> 기적 아닌데.
N. N. 빅스 에러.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제일 덜 맞춘 사람은 끝나고 짧은 쇼츠를, 아주 귀여운 쇼츠를 찍고 가야 돼.
어, 나 줘야겠다.
그러니까.
나 찍고 싶어.
그러면은 재환이가 제일 찍기 싫은 쇼츠를 찍을 거야.
그런 거 없어.
없을걸?
다 찍어요 그냥.
아, 그래? 아, 그냥 다 괜찮아?
다 괜찮아.
우리는 다 괜찮을걸?
저는 다 찍어요 그냥.
Chicken banana.
그럼 재환이가 이기면 재환이 빼고 둘이서 찍을 거야.
아! 오케이.
아, 알지 그럼.
이건 아, 쉽지 않다.
아, 밸런스. 아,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우와!
하나, 둘, 셋.
레오.
켄.
향.
아, 레오 정답. 레오 1점.
오!
자, 이거 재환이가 우리 향 때 이거 들고 하던, 이거 재환이가 하고 싶었던 눈썹이잖아.
우리 눈썹. 맞아.
맞아. 그렇게 말 안 듣고 하고 싶다고 막
그러니까 모두가 말렸는데.
나 그랬어?
모두가 말렸는데
갑자기 다 말렸어요?
아니야, 장난이야.
이번엔 내가 주인공 할 거라고.
아, 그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미안.
그치?
네.
하나, 둘, 셋.
레오.
뭐 틀리면 너 그냥 해야 돼.
뭐가? 오늘 아니 그게 아니라 레오 지금 배고파.
아니야, 해야 돼.
레오 배고프다고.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외쳤으니까 정답 맞춰야 돼.
레오 판타지.
판타지 틀리면 마이너스 3점이야.
아, 그런 게 있어. 갑자기 룰 만들지 마. 그거 고쳐.
원래 있었는데 내가 아까 우리 리딩할 때 말씀해 주셨잖아.
그거 고쳐.
너 들었지?
들었어요.
응.
고쳐.
고쳐.
레오 판타지.
언제까지? 판타지.
자, 그럼 우리 보자.
응?
우린 둘이 맞추면 돼. 하나, 둘, 셋.
켄.
N. 켄 먼저.
기적. 빅스 기적.
정답.
맞아요?
그래서 아니야, 그렇게 쉽네.
어떻게 이렇게 쉬운 것만 넣어주셨어요? 쉽지?
하긴 <laughs> 기적은 시계의 컨셉이었으니까. 그럼 다음도 기적이겠지? 어?
오.
아, 이거 기적이야.
오. 레오가 로맨스 연기하던.
기적이.
로맨스 연기.
로맨스 연기. 로맨스는 끝났다.
사비 후렴 시작.
맞나?
I miss you 따뜻했다 이거잖아. 너는 네 팀 노래도 모르냐 너는?
로맨스는 끝났다. 형 알아요?
빅스씨.
빅스씨. 지금 빅스씨.
I miss you 따뜻했던 웃음. 너 네 빅스 노래도 모르냐?
이거 금지.
알고 금지.
폭력적인 성향 금지.
너 빅스 노래도 모르냐고.
금지.
폭성 금지.
금지.
너 빅스 맞아?
화내기 금지. 라이브 쇼니까. 그래, 웃어. 미소. 항상 미소.
빅스 맞아.
항미. 하나, 둘, 셋.
레오 이별 공식 안 봤어.
레오. 너 봤지? 아, 이거는 반칙이었어.
안 봐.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이별 공식 맞아.
정답.
왜냐면 내 씬이야. 농구하던 씬.
맞아. 이거 레오의 농구씬. 그럼 다음 장면도 이별 공식.
이별 공식 10주년이래.
헐, 혁이다. 혁이 애기.
응?
귀여워.
형 근데 왜 오늘 나체로 왔어?
너 그거 금지. 금지. 여기 별빛들 다 있는데.
아, 오늘 약간 빈티지로 왔구나.
빈티지로 왔구나.
하나, 둘, 셋.
레오 가위바위보.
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맞춰.
판타지.
레오.
아니야.
레오.
레오.
<laughs> 이거 그냥 제목 Continue. Amnesia.
자, 이렇게 해서 레오 2점, 켄 1점, N 1점.
오케이.
아니야, 다음 거 있지. 자, 그럼 다음 사진이 또 있겠죠? <laughs> 혁아,
한심한 것은 누구 탓도 아니에요.
혹시 개인적인 유튜브 볼 거면 옆방에서 봐줄 수 있어? 저기 대기실도 있어가지고. 차학연 검색해서 보고 있나 보다. 이후에 2점, 1점, 1점.
잡았어 그래서?
어?
그래서 잡았어.
뭘 잡아?
잡으라 그랬잖아.
어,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난 안 봤지.
형 안 봤어?
재현이 봤는데.
아, 나 다 봤는데.
나는 나중에 몰아볼 거야, 학연이 거.
언제?
호텔킹부터 다 몰아볼 거야.
호텔킹부터.
그 이야기 한 지 지금 13년 지났거든.
어? 아, 봤어. 근데 못 보겠더라.
알았어. 자, 어쨌든 우리가 이 다음 장은 알잖아, 그림을.
어.
그럼 이거 보너스 문제로 해보자. 너 뭔데?
토원경.
토원경? 오케이, 너는?
사슬.
난 도원경.
그 짙은 향기에 홀릴 것 같아.
아, 잠깐.
이거 하자. 도원경 노래는 몇 초?
아, 오케이. 제일 근접한 사람.
나 알아. 정답 3분 51초.
정답 4분 7초?
3분 47초.
주년.
3분 22초. 내가 제일 근접했다.
원래
혁아 잘생겼다. 근데 왜 이렇게 어둡게 인쇄해 주셨어요?
그 <laughs> 아니야, 내가 올려줄게.
안 보여가지고. 고마워.
오케이. 오, 올라갔다, 올라갔다. 오, 늘어났다, 늘어났다. 켄.
오케이, 켄.
판타지.
하나, 둘, 셋. N!
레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그럴 줄 알았다. 아까 빠내더라.
뭐?
저주 인형.
켄.
너는 끝났어.
넌 없지. 넌 가만히 있어.
너는 아까 판타지였잖아. 저는 그러면 사슬로 가겠습니다.
저주 인형. 나 저주 인형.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 아니.
아, 뭐 나 아니 끝났어. 너 아까부터 그래. 끝, 끝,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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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제발 한 번만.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괜찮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바꿀 수 있지, 그럼? 나는 다칠 준비가 돼 있어 할게.
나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
괜찮아. 왜냐면 난 전혀 몰랐어.
이때 뮤직비디오 아이디어 받는다고 우리한테 아이디어 회의 했었잖아. 하나도 안 나온 거. 우리 아이디어 하나도 안 나왔잖아.
맞아, 하나도 안 났어.
기억 안 나?
그래?
혁아 재밌지?
어, 혁이다 또.
오.
혁이 아기 늑대.
혁이 18살 때. 혁이 18살 때.
혁이 이거 기억나? 너 기억 안 나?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앞에서 이거잖아, 이거.
응.
혁이 18살 때잖아.
자, 한번 띄워주시죠.
네.
네.
우리가 저거 다다다다다 재밌게 봤다, 그치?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혁아 이거 너 해.
벌써 마지막이에요? 두 문제 더 남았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8문제인데 우리가.
이거 들고 한번 여기 보세요.
두 문제가 우리 연습 게임이야. 이게 왜 그러지?
하나, 둘, 셋.
여기 어디로 넘겨야 되지? 까먹었어.
뒤로, 뒤로.
여긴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긴가? 오케이.
아, 진짜.
아니, 까먹었네.
미안해. 간다. 하나, 둘, 셋.
켄.
켄.
이건 진짜 판타지야, 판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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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켄 판타지.
이건 진짜 찐이야.
레오.
난 안 할래.
아, 이거 누구야? 하나, 둘, 셋.
레오.
엔. 아, 이거 진짜 판타지다.
아, 맞다.
아, 판타지다 이거. 아싸!
정답 뭐예요?
아, 근데 나 맞추면 안 되는데?
정답 뭐예요? 판타지예요?
나 안 맞춰야 그거던데.
그래, 이거 판타지야. 이거 내 손인 것 같은데? 그쵸?
충혈된 하늘 아래 비로소
그거를 왜?
<laughs> 누가 댓글에 태군이는 박스로 활동했나요? 다 틀린데, 다 틀려.
야, 저거, 야, 너 내가 저거 찾아서 댓글 없기만 해봐.
진짜 있어요. 태군이는 박스로 활동했나요? 있어. 진짜 이거 한번 올려주시면 안 돼요? 진짜.
박스로 활동했나요?
박스로.
나 13주년 오늘 여기 아니래. 나 옆에네.
아, 옆에래요?
박스 13주년 정산하고
아, 박스.
아, 따로 있어?
아, 저기네. 저 옆에.
아, 그래서 네이비도 준비 안 해오고.
네이비
예.
아, 오케이.
준비해왔다고.
자, 그러면은 두 분의 셔츠.
내 샤이닝 골드 너와 나만의 컬러 우리 나만의.
컬러 난 우리
야야, 이거 하자. 너랑 나랑 2대2.
아니, 잠깐만, 잠깐만. 근데 자, 정리 한 번만 하고 가자.
네?
둘 셔츠는 찍어야 돼. 오이사 토크. 빅스, 별빛, 우리 사이. 별빛이 원하는 포즈 댓글로 달아주면 우리가 직접 해주는 거야. 자, 리본하트.
왜 공기가 부족해서 한 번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자, 한 명씩 리본하트 해주고 해주세요.
무슨 말인지 알지?
자, 재환이 했고 강아지기.
오, 혁이 센스 역시.
자, 다음은 곤돌이기. 곤돌이기.
뭐가 다른 거야?
오, 체리피스 이거죠.
체리피스.
그거
근데 정수리 말고.
그럼 이렇게?
네.
오케이.
자, 이렇게.
아궁빵은 뭐야?
그 옛날 거잖아, 아궁빵.
아궁빵이 뭐예요?
이거 100년 전 거야.
아궁빵 지금도 해요, 형. 이거.
이게 왜 아궁빵이야?
100년 전 거야, 100년 전 거.
아기 궁뎅이 무슨 뜻이죠, 근데?
잠깐만, 나 지금 긁혔어. 우리 아저씨들 열일한다래.
아, 빵이에요?
아, 찾아.
찾아, 찾아.
<laughs> 찾아. 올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너 올려, 올려. 우리 아저씨들 열일한다 어딨어?
올려, 올려. 누구니? 이건 아니지.
올려주세요.
올려, 올려.
여기 있다. 우리 아저씨들 열일하신다. 허니?
허니, 허니 나와. <laughs> 자, 이것도 했고. 다음은? 아, 이렇게 젓가락처럼.
네. 자, 저희 또 이제 빅스가
<laughs> 얘기, 얘기, 얘기.
저희 빅스가 그렇죠.
너 그거 쳐. 말하다 안 되면은 애교 부리는 거.
애교 부리는 거 냥냥 펀치. 13주년 빅스가 이제 이렇게 모였잖아요. 우리 또 우리 또 멤버들 있기에 또 우리 팬분들이 있기에.
아저씨
아, 소리가 에코가 들어가나 보다.
I wanna be with you. 항상 그대 한 걸음 뒤에 그대 지켜줄.
화음 좀 맞춰. 안 맞아.
I love you, I need you. I love you, I need you.
난 항상 그대뿐이죠.
내 곁에 있어요. 내가 이루가 될게. 끝났어?
잘했어.
잘했어. 오히려 좋대.
오케이.
좋아.
그래도 역시나 여전히 끈끈하고 그리고 아, 참 이렇게 편안하구나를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끈끈하려고 여기다가 풀 붙이고 풀 이렇게 붙이고 들어오더라고.
아, 끈끈하려고?
이걸 받아준다고? <laughs> 자, 어떻게 받아줄 건데? 계속해봐.
내가 끈끈하려고. 아, 왠지 고쳐.
고쳐. 이런 거 받아주는
받아주지 마. 양양 펀치.
아, 그리고 우리 혁이 이야기 한번 듣고 가자.
아, 맞다.
혁아 무슨 이야기 전하고 싶어?
혁아.
혁아.
아, 썼어 여기다가?
자, 자 할게요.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왜 이렇게
Nu hanke ranu ni umanuro, 행복하고, 훌륭한 같아요. 저도, 다, 건강히, 성장한 모습으로, 빅스의 막내로 사랑해요.
그 혁이
아니, 혁이 되게 발음이 되게 뭔가 R 발음이 되게 세다.
혁이가 요즘에 영어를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아, 그래?
R 발음이 되게 세.
그럼 한국 버전 다시 들려주세요. 혁이가 요즘 영어를 너무
되게 열심히
늘 함께라는 이유만으로 행복하고 큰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저도 더 건강히 성장한 모습으로
더 성장 안 해도 돼.
혁이가 감정이 되게 없어.
이제 그만 성장해.
말해.
늘 함께라는 이유만으로 행복하고 큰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저도 더 건강히 성장한 모습으로 빅스의 막내로 돌아올 테니 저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매일 밤 기도할게요. 사랑해요. 헉? 혁이 사랑한단 말 잘하잖아.
사랑한대 진짜.
자기가 사랑한다고 전해달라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그날 기억하나요? 너무 큰 바람을 불어온 너
찾아줄게.
아주 작은 손짓도 날 흔들어.
어떤 파도보다도 난 세게 몰아쳐 거친 바다를 건너 come to me.
내게 와요.
오케이.
또.
아찔 아찔
판타스틱 세상으로 날아가 모든 걸 다 줄 수 있잖아.
원하는
널 원해 넌 날 믿어. Oh, 내가 널 지켜.
넌 날 믿어.
혁이 이거 있지 않았나?
혁이 이거.
이거?
어.
이거?
그다음에 내가 그다음에 이제 딱 1절 끝났을 때 예.
<laughs>
이제
아, 근데 이걸로 끝내고 싶지 않잖아.
맞아.
다준대.
Chained Up?
다준대.
다준대?
다준대를 발라드 버전으로.
내 모든 걸 다 아는 듯이 나를 조롱하듯이
내게서 멀어진다 또 다시 울컥
내게서 나한테 왜 이러는데
난 너한테 왜 이러는데 너는 말끝을 또 흐리고 난 눈물이 흐르고 또 무릎 꿇는 난 다칠 준비가 돼 있어.
자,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소소하지만 이렇게 축하하는 자리를 가져봤는데 다들 좀 오늘 하루가 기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앞으로도 더 많은 곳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BRV 감사합니다.
VIXX 빅스였습니다. 오래 보자. 축하해 13주년. 오래 보자.
사두해.
오래 보자. 오래 보자. 오래 보자. 오래 보자.